자, 이번 시간에는 방향미분과 전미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함수는 알엔 벡터 공간에서 R로 가고요. 실수로 가고, 그 벡터 공간 알엔의 한 벡터를 엑스 제로라고 하고, 어, 유 제로는 이 벡터 공간의 원소인데요. 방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엑스 제로라는 벡, 에, 점에서, 점이라고 보통 또 표시하죠. U 방향으로, U 벡터 방향으로의 그 미분은 그 다음과 같이 정의됩니다. 자, t분의 에프엑스 제로 tu 빼기 에프엑스 제로. 자, 요거의 미분값은 그런데 이 전미분 값에다가 u, u 벡터, u 벡터랑 그 내적의 개념으로 정의된다. 자, 그것이 이 방향미분과 전미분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이 방향미분과 전미분은 매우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이건 뭐, 어, 기하학적인 의미가 어떻게 되나 이게. 자, 의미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 알다시피 이제 n이 이일 때 보죠. n이 이일 때 그, 그러면 요런 함수입니다. 어, 그러니까 평면에서 쉽게 얘기해서 평면에서 실수로 가는 요런 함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x제곱 y제곱 함수를 보는 거죠. 그래서 요 방향미분 개념은, 자, 요 그림을 여기다 그리면은 뭐 엑스 제로 벡터만큼 이렇게 가서 방향을 일로 봅시다. U, U라고 하면은 요 엑스제곱 티유는 바로 이 직선이 되겠습니다. 이게 평행하고, 그러니까 엑스 제로 티유 요런 요런 방향이 되겠습니다. 요 점에서 바로 엑스 제로에서 t가 영에 수렴하니까 엑스 제로에서의 미분값을 구하라, 그런 얘기인데요. 요걸 제가 좀 그림을 잘 그리지는 건 좀 못해서 다른 데 한번 떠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까처럼 에프엑스 제로, 어, 자, 요게 보시면 이게 요 그래프 자체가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래프입니다. 자, 보통 이 그래프 그리는 건 어떻게 합니까? 여기가 엑스와이 평면이죠. 엑스와이 평면이고 높이가 이제 이 값을 넣으면은 예를 들어서 어, 일 콤마 일 이렇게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높이를 찍어가는 거죠. 그랬더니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이렇게 토기형 모양의 그림이 나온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지금 아까 말한 대로 엑스 제로 플러스 티유라는 것은 자, 이렇게 여기만큼 이 방향은 여기 여기서 그림이 u라고 봅시다. 그래서 엑스 제로만큼 이렇게 이동했어요. 그렇게 이동하면은 여기 한 직선이 엑스와이 평면에 이렇게 직선이 하나 생기지 않습니까? 그럼 직선하고 y, Z축으로 쭉 올라가면 이렇게 하나의 평면을 만들 수 있죠. 평면. 자, 평면하고 원래 이 그래프랑 단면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단면에 대한 이, 이 곡선이 하나 나오죠. 이렇게. 곡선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근데 그거를 엑스 제로라는 점에서의 이 접선의 기울기, 바로 요게 지금 우리가 구하던 에프엑스의 엑스 제로랑 바로 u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 요 엑스 제로 플러스 티유가 이제 이 평면이면 하나의 직선이죠. 직선만큼 이동한 어떤 점에서를 단면을, 어, 단면을 보면 이렇게 단면이 나오죠. 단면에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y equal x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그것을 엑스 제로에서 미분한 값이 바로 요거다. 요게, 요게 방향 미분 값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떤 점에 잘라서, 어, 그, 그 방향의 어떤 그 미분 값을 행하는데요. 이 개념은 매우 중요해서 꼭, 음, 여러분들 몇 번 쓰셔서, 어, 익숙하게 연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증명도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증명도 가끔 여러분한테 도움이 됩니다. 몇 번 써보시면 익숙해지시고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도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증명하는 것은 제가 여기는 t로 썼는데요. 편의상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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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있지 않습니까? t를 쓰지 않고 여기를 h 변수로 쓰겠습니다. 그래서 요, 어, 평면에 이렇게 가는 그래프를 알파라고 하는데 r에서 알엔으로 가는 이렇게 함수죠. 자, 이거를 보통 R, 알파 h로 제가 쓰겠습니다. 알파 h는 그러니까 엑스 제로를 통과하고 방향이 u 벡터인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래서 요 지에이치는 뭐냐면 그 f 함수랑 알파 h를 합성한 걸로 보겠습니다. 합성하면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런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G 다시, 에, G 다시 H를 한번 써보면요. 자, 일반적으로 미분하면 요거 지에이치는 결국 사실은 실수에서 얘가 마지막에 실수로 가니까요. 여기에다가, 어, F를 더해서 실수로 간 함수죠. 이렇게. 그래서 실수 함수입니다. 자, 요거는 그림을, 어, limit t로 가죠. t로 가는데 t분의 어, 미분의 정의로 치면 어떻게 씁니까? G의 h 플러스 t 빼기 G의 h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G의 에이치티면 어떻게 됩니까?
지에이치티를 쓰면은 F의 엑스 제로 플러스 여기다가 H 플러스 T의 U죠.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에이치는 아까처럼 이거죠. 그냥 F의 엑스 제로 플러스 에이치유다. 그래서 요 G-H 값을 써보면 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이런 식이 나오죠. F의 엑스 제로 h 플러스 t의 u 빼기 f의 엑스 제로 플러스 에이치유 뭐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보시면 요 식에서 h가 영, 즉 뭐냐면 g 영의 미분값이 어, h가 영이니까요. 딱 이거랑 맞죠. h가 영이면 엑스 제로 플러스 티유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 제로. 그래서 지 제로의 미분값이랑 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번 시간에 합성함수의 미분을 했으니까요. G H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del F 알파 H, 그죠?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알파 다시 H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영에서 미분이라고 하니까요. 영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델타 F의 알파 영 이렇게 되고 알파 다시 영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 알파 값의 미분을 간단하게 보면 알파 H가 이거죠, 지금? 자, 이거의 미분은 어떻게 됩니까? 다 죽고 여기 U만 남죠, 요게. 자, U만 되고요. 그 다음 알파 제로 값은 얼마입니까? 엑스 제로죠. 그래서 이거 집어넣으면은 델타의 F의 엑스 제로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 알파 제로는 U 값인데 이걸 내적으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뭐 행렬 개념으로 쓰면 사실 이 벡터는 어떻게 표시됩니까? 이 벡터는 라운드 x분의 라운드 엑스 원, 라운드 F, 라운드 엑스 투분의 라운드 F, 라운드 엑스엔분의 라운드 F 이렇게 나와야 되죠. 여기다가 이 내적 값이니까 U는 이렇게 써야겠습니다. 이게 편의상 어떨 땐 이렇게 쓰기 때문에 여러분 좀 보시면서 텍스트마다 아, 요게 요 뜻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엑스 제로에서 그 U, U 방향으로의 그 방향 미분은 어, 델, 이, 델 에프엑스 제로에다가 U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림적으로 한번 다시 보면 설명드리는 것이 어, 엑스 제로 플러스 티유가 이렇게 여기서 일어나 요 직선인데 요 직선의 바로 위쪽으로 이렇게 자르면 하나의 평면이 나오면 단면 그래프가 나오죠. 그거를 엑스 제로 점에서의 미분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예를 들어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구체적으로 어, 가능하면 이 구체적으로 써보시는 것이 이 연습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일단 다른 걸 쓰는데요. 에프엑스와이 x제곱 빼기 y제곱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떤 구체적인 점보다는 어떨 때는 유도해 볼 때는 엑스 제로 와이 제로 이걸 전치니까 이렇게 써야겠죠. 이거랑 같은 뜻입니다. 이렇게 u 벡터는 이렇게 유원, 유투 이렇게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면은 아까 한번 다시 이 방향 미분값을 한번 직접 계산해 보려고 합니다. 엑스 제로 u죠? 이게 다시 쓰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f의 엑스 제로 tu 빼기 에프엑스 제로 이렇게 되니까요. 자, 이것은 다시 한번 쓰면은 f의 에프엑스 제로에다가 u를 내적한 값이다. 자, 이걸 한번 다시 보시면은 자, gradient 벡터는 이렇게 나오죠. 라운드 x분의 round f. 어떨 땐 점도 찍고요. 이 점을 안 찍을 때도 있으니까 여러분 보셔서 그냥 큰 맥락의 의미가 없으면 그냥 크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엑스죠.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 y를 미분하면 이와이죠. 이렇게. 그 실질적으로 이 값의 의미는 아까처럼 델타 에프엑스 제로 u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엑스 제로 어, 그 다음에 그러면 마이너스 이와이 제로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유원, 유투 이건 내적이니까요. 따라서 이 엑스 제로 유원 빼기 이 와이 제로 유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한번 직접 유도해 보겠습니다. 요 식대로 넣어서 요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에프엑스 제로 이 함수값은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이런 얘기죠. 자, 요거는 결국 어, 엑스 제로의 제곱 빼기 와이 제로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엑스 제로의 티유를 쓰면 요거는 제가 여기 엑스 제로 와이 제로였었죠. 그 다음에 t에다가 유원, 유투 이렇게 돼서 이건 엑스 제로 플러스 티 유원 그 다음에 와이 제로 플러스 티 유투죠. 이렇게. 따라서 f의 엑스 제로 그 다음에 tu 이렇게 되는 것은 요 x 성분의 요거의 제곱에다가 빼기죠. 와이 제로 플러스 t 유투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걸 다 전개해 쓰면은 엑스 제로의 제곱 플러스 두 배의 어, 두 배의 엑스 제로 유원의 t, 그 다음에 t의 제곱 유원의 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빼기 와이 제로의 제곱 더하기 두 배의 와이 제로 유투의 t 플러스 t제곱 유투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요. tu에서 에프엑스 제로를 빼주면 요 x제곱, 여기가 이제 x제곱 y제곱이니까요. 요걸 빼주면 이게 없어지죠. 그래서 요 값이 나오면 결국 이엑스 제로 유원의 t, 그 다음에 플러스 t제곱 유원의 제곱 빼기 이와이 제로 유투의 t 플러스 t제곱 유투의 제곱 이런 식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t로 나눠주게 되죠. 이거를 t로 나눠주면 결국 어떤 식이 나옵니까? 요 t는 이게 하나는 없어지고요. 어, 이엑스 제로 유원 플러스 ut 유원의 제곱 빼기, 자, 이렇게 나눠줬습니다. 이렇게 나눠준 값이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와이 제로 유투 플러스 t의 유투의 제곱이죠. 이렇게. 근데 여기다 극한값으로 t가 영으로 가니까 영으로 하면 이게 다 영이죠. 그래서 결국 이 나온 극한값은 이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랑 똑같죠. 이거랑. 그래서 한 번은 직접 대입해서 유도를 해봤고요. 한쪽은 우리가 공식을 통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 공식을 꼭 알아두셨으면 합니다.